네, 오늘은 칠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. 비가 안 오고, 예, 일을 가야 되는데, 예, 폐기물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창고에 그 오늘은 일을 안 갔어요. 어, 허리도 너무 아프고, 아, 요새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요. 이제 목도 아프네. 잠을 잘못 잤나. 아무튼 폐기물도 버려야 되고 이 자동차 검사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하루 정도 시간을 낼 수밖에 없어요. 일단 자동차 검사하려면 트렁크에 그 서랍장 만들어 놓은 걸 다 해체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검사가 돼요. 아무튼 오늘 에, 두 가지 일을 하려고 하는데 다 할 수 있을런가 모르겠어요. 그 일단은 제 큰아들이 그 <coughs> 공장을 이제 에, 부모님 공장에서 이제 또 그 맡아서 또 에, 하고 있기 때문에 에, 큰아들이 시간이 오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폐기물 버려야 된다 해서 그 공장에 차가 몇 대 있으니까 일단은 하나를 끌고 오기로 했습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에, 물건 납품을 제 큰아들이 하는데 어, 일단 제 일도 좀 봐줘야 되니까 어, 일단은 다른 차로 배달을 하고 그 온다고 하더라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서 아까 그, 어, 납품 갔었는데 그 납품만 하고 에, 지금 이제 왔다고 해가지고 에, 아들 트럭에다가 싣고 폐기물을 버릴 겁니다. 일단 폐기물을 버려야 제가 또 제거를 하면은 또 쌓일 수가 있어요. 이게 매일같이 버릴 수가 없으니까. 예, 아무튼 이거 폐기물 버려야 되는데 웬 트럭이 막고 있네. 이게 누구 트럭이야? 예, 아무튼 예, 그, 음, 오늘 일을 최대한 한번 봐야죠. 지금 열두 시 다 됐으니까 폐기물 버리고 오고 밥 먹고 하면은 그 시간이 될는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이것 때문에 하, 아, 하루 쉬었어요. 아니, 오늘 다 일을 못 보면 내일까지 쉴 거예요. 할 일은 하고 일도 해야 돼요. 예, 일도 중요한데 일단 더 이상 뭐 폐기물을 진짜 쌓을 데가 없습니다. 빼야 돼요. 예, 폐기물을. 예, 일단 한 차 실었습니다. 저는 폐기물 돈을 찾아가야 되니까 어, 아들내미 먼저 그 가라고 하고 저는 돈을 좀 찾아갈게요. 가만히 있어봐. 돈을 어디서 찾아야 돼? 어, 이거 될라나? 저기 아들내미 폐기물 싣고 가고요. <laughs> 일단 밥을 먹어야 되니까 점심시간이라 에, 저는 돈을 좀 찾고 에, 들어가겠습니다. 그 한 이십만 원 안짝으로 나오는데 에, 이십만 원만 찾아봐야 되겠네요. 에, 제 아들이 오면서 제 브이로그 보고 이 말보로하고 마일드 세븐하고 한 번씩 사왔네요. <laughs> 에, 그 제가 담배를 좋아하니까 옛날부터 에, 그 케이크도 사오고 올 때마다 아들내미가 하나씩 뭘 사와요. 에, 저보다 돈은 훨씬 잘 법니다. 에, 그 저보다 몇 배 이상 잘 벌죠. 제 아들은 이제 에, 벤츠도 타고 다니고, 에, 그래요. 에, 저희 집이 이제 소규모 공장을 하는 건 아니고, 에, 중소기업입니다. 에, 근데 저는 공장하고 맞지가 않아요. 어렸을 때부터. 그 근데 기술은 다 배워놨어요. 용접, 에, 그 엠씨티, 씨엔씨, 뭐 machining 센터 쪽, 에, 선반은 이제 수동으로 하는 건 할 줄 모르고요. 지금 다 까먹었지만 이제 다시 기억하면은 조금 기억하면 다 기억이 나겠죠. 프로그래밍하고 뭐 그래야 합니다. 캐드까지만 하죠. 캠까지는 못하고 요새는 뭐 그 쓰리디 에, 프린터라 해가지고 그 캠 기술들이 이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. 제가 그걸 익힐 때는 에, 그 쓰리디 프린터가 없었어요.
그래서 저는 그것까지 모르고, 하여간 플라스틱하고 금속은 달라요, 깎는 게. 에, 아무튼 어디서 밥을 먹을랬는데 그 요 요 요 요 요 공장에 가서, 회사 가서 에, 부모님하고 같이 밥 먹자고 해가지고 어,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. 회사 가서 밥 먹고, 이 폐기물들도 점심시간에 가면 없어요. 그러니까 점심시간 동안 요 점심 먹고 폐기물 버리고 그래 오겠습니다. 저도 공장에서 일을 조금 했었는데, 아, 저는 안 맞더라고요. 그 약간 많이 마음속으로 이 눌러야 되고, 왜냐면 그 단독 행동하는 게 아니고 집단 행동이기 때문에 그 속에 속해 있으면 저도 거기에 이제 속해서 이 살아가야 되는데, 저는 이 집단 생활, 이 조직 생활을 안 해봤어요. 사실 많이 안 해봤어요, 살아오면서. 그 저하고 맞지가 않아요, 이 조직 생활은. 그래서 저는 예, 단독 생활이 좋죠. 독고다이가 좋아요. 예, 그래서 이 일도 예, 누구랑 누군가와 이렇게 같이 해보려고 하지만 그게 안 돼요, 잘. 예, 저는 이 저한테 맞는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, 옛날부터. 예, 아무튼 회사 가서 예, 밥을 좀 먹겠습니다. 먹고 폐기물 바로 앞에 있으니까 버리고, 그러고 예, 자동차 검사 받으러 가야죠, 요번에. 아, 바빠요, 바빠. 오늘도. 오늘 자동차 검사 못하면 내일도 쉴 거예요. 일단 일을 하다 보면 할 일을 못 하게 돼요. 할 일부터 해놓고 일도 해야 됩니다. 예, 다 왔어요. 다 모여 있어요. 회사도 그렇고. 예, 저희 부모님하고 이제 가족들은 다 서희 스타일스로 갔고, 저만 지금 주례에 있죠, 럭키 아파트. 예. 아무튼 그만 가볼게요. 예. 다 왔습니다. 제 아들내미는 주차를 했네요. 예, 이거는 제 아들 차입니다. 야, 차 좋네, 벤츠. 이거 언제 뽑았었지? 몇 년 됐지 그래도. 야, 씨, 나도 못 타본 벤츠. 야, 이, 좋네. 요새 지구젤리하고 자주 타고 다니나? 좋네. 이야, 이 벤츠 다르구나. <laughs> 전기 이제 충전하고 있는 거네, 오십칠 퍼센트. <laughs> 아무튼 저희 공장입니다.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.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제 자동차 검사 받으러 가야 되겠네요. 야, 아들 차가 그냥 뭐 최고, 최고 좋네. 저기 일하시는 뭐 마세라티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벤츠가 좋죠. 자, 이제 저는 검사 받으러 차에 물건 내리고 빨리, 시간이 벌써 한 시 반이네. 빨리 가, 빨리 해야 되겠네요. 일단 오늘 자동차 검사를 해놔야 돼요. 빨리 움직여 볼게요. 아, 이거 지금 한 시 반인데 빨리 차에 뒤에를 뜯어내고 물건을 다 내려야 되고요. 시간이 될려나 모르겠네요. 일단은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. 일단 최대한 빨리 한번 내려볼게요. 아, 내리고 오늘 검사 못 받으면 내일도 쉬어야죠. 예, 일단은 할 일부터 하고 일도 해야죠. 아유, 뭐, 뭐야 이게. 물이 저 위에 맺혀 있었네. 네, 검사 받으려면 이거 밑에 이 만들어 놓은 거 서랍장 이걸 뜯어야 돼요. 예, 일단은 아, 물건 많이 실었는데 다 내리고, 예, 뜯어보겠습니다. 폐기물이 나갔으니까 폐기물 있던 자리에 얘들을 다 쌓아 볼게요. 예. 철거 다 했고요. 아, 일단은 서랍은 저 안에 넣고, 이건 몸체 안 들어가서 창고 앞에 놨고요. 예, 그리고 왜 이렇게 커졌어?
어, 네, 중간에도 짐을 다 내렸어요. 일단 최대한 내리고 가야죠. 와, 그 많던 짐이 다 나왔네요. 네, 여기도 뭐 최대한 뺐고요. 일단은 트렁크에 최대한, 예, 빼고, 요, 얘, 얘네들은 도저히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 세 개는 여기 넣고요. 나머지는 제가 갖고 있는 공구들이, 예, 다 비싸기 때문에 배터리 한 개만 십만 원이에요. 예, 밖에 빼놓을 수가 없어요. 저 마키다 총만 해도 저게 요새 한 오십만 원 할 건데, 예, 여러분들은 얼마 안 하는 줄 알아요. 다들. <laughs> 다 비싸요. 다. 안 비싼 게 없습니다. 예, 공구 하나가, 예, 최소 십만 원이에요. 십만 원. 요렇게 쬐끄만 그라인더 하나만 해도, 예, 그 검색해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. <laughs> 아무튼 빨리 검사 받고 와가지고 요 다시 조립을 할게요. 이게 있으면 편하긴 편한데, 아, 검사 받을 때마다 와, 이게 진짜 사람이 할 짓인가 싶네요. 이거 없애볼까 그냥? 그러려면 이게 짐이 수납이 안 되니까 진짜 갖고 다니는 게 진짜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지금 늦었어요. 빨리 검사 받으러 갔다 오겠습니다. 급하게 검사 받으러 왔습니다. 어, 제 차 저기 있고요. 아, 이거, 이거 그래도 시간에 왔네요. 예, 일단은 기다렸다가 검사 받고, 예, 빨리 가서 다시 조립해야죠. 조립. 가만히 있어봐. 아, 맞아 맞아. 예. 아, 검사비 비싸네요. 음, 전에는 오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육만 원이네. <laughs> 검사비도 무시 못하겠네. <laughs> 다 됐다네요, 제 차. 네, 검사도 이제 다 받았습니다. 이제 일 년 동안은 또 자유롭게 탈 수가 있네요. 아, 일 년 너무 금방 가. 이 차 사고 지금 세 번째 받는 것 같아요. 그럼 벌써 삼 년이 된 거네, 이거 차 바꾼 지가. 네, 아무튼 아, 이 검사 한번 받을 때마다 아, 이 짐 빼고 싣고 이거 보통 일이 아니다. 비가 오는가 봐요. 내일 비가 잡혀가지고, 예, 아, 내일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무튼 지금 저는 예약이 한 두 달 이상 꽉 차 있어가지고 비가 안 오고 해야 두 달이고요. 비가 오고 어쩌고 일 못하고 하면 뭐 <laughs> 언제 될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예, 아무튼 지금 다 급해요. 예, 빨리 해주러 가야 돼요. 하루라도 이제 쫓아가 봐야죠. 아, 그나저나 어휴, 한번 들어가기 힘드네. 이게 두 차선을 들어가야 되니까 <laughs> 예, 여기로 일 차선으로 바로 우회전 해버리면 절로 가야 돼요. 산으로. <laughs> 기다렸다가 차선 두 개를, 예, 넘어 들어와야 되니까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예, 아무튼 이제 다시 또, 어, 할아버지 깜짝 놀랐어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
큰일 날 뻔했네, 저 할아버지. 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야. <laughs> 예, 아무튼 그, 예, 창고로 가서 빨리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. 이제.
더 구간입니다.
어, 저 오토바이 할아버지 때문에 깜짝 놀랐네 진짜. 아, 액션캠을 하나를 창고에 내려놨나? 예, 제가 액션캠이 네 개예요, 네 개. 그 보통 한 집을 촬영하는데, 예, 두 개를 써요. 예, 두 개면은 뭐 다 찍고도 남고요.
잠시 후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만약에 충전을 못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예, 또 액션캠 두 개를 스페어로 놨다가, 예, 걔를 또 충전해 가지고 가지고 나와요.
이어서 오십 킬로미터 고속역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럼 또 다음 집을 하는 동안에 또 그 두 개로 다 찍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저 액션캠을 <laughs> 집에 세 개 갖다 놓고 요 차에 하나가 있더라고요. 마지막에 찍었던 거. 그 아까 창고에 내려놨는가 봐요. 여기, 여기 있었는데. 예. 아무튼 액션캠은 뭐 솔직히, 어, 비싸진 않고요. 예.
그 두 개만 있어도, 에, 매일같이 이제 충전해서, 아, 매일같이는 아니죠. 한, 한 집을 하는 동안 이, 삼 일 동안에, 예, 충전하면 되니까 잘 때. 근데 저는 그게 깜빡하기 때문에 항시 스페어를 두 개를 더 갖고 있어요. 예, 원래 두 개만 있어도 남아 도는데, 그래서 그걸로 이제, 예, 충전을 항시 시켜놔요. 만약에 다음날, 에, 액션캠을 쓰려고 하는데 충전이 안 돼 있다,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안 썼던 거 메모리 카드는 뭐 다 항시 이백오십육 그 기가짜리 들어있으니까, 메가인가? 하여간 그게 들어있으니까, 예, 용량은 뭐 몇 집을 찍어도 남고요. 예, 아무튼 아 맞다, 아까 제가 마지막에 그 배터리하고 같이 내려놨네요, 창고에. 예. 아무튼 부지런히 또 창고 가서 빨리 또 조립을 해볼게요. 일기예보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도 해보고요. 저는 액션캠은 이제 항시 또 촬영을 하고 있을 때가 있지만 그 편집을 할 시간이 <laughs> 없어가지고 폰으로도 백 퍼센트 다, 예, 인증을 해드리기 때문에, 예, 액션캠은 이제 그 다른 영상을 올리거나 아니면 제가 폰으로 찍다 보면 빼먹는 부분이 나올 수가 있어요.
약 오백 미터 마지막 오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그런 경우에는 이제 서브 액션캠으로 찍은 거를 올려드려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항시 제가 폰으로 백 퍼센트를 다 찍지만 못 찍는 구간이 만약 발생한다, 예, 잠시 다른 생각하면 못 찍을 수가 있어요.
약 삼백 미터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그럴 때는 이제 액션캠 영상을 바로 편집해 가지고 바로 올려드립니다. 바로. <laughs> 그래서 이제 빠지는 부분이 없죠. 예, 빠질 수가 없어요. 두, 두 개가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때문에요. 휴대폰도 찍고 있고 액션캠도 찍고 있고, 만약에 폰으로 제가 한 부분을 딱 놓쳤다 그러면은 이제 액션캠이 올라가는 거죠. <laughs> 백 퍼센트를 다 보여주죠. <laughs> 몰랐는데 이 주차권이 붙어 있어요, 와이퍼에. 저희 아까 회사 앞에 거기가 공영 주차장 자리가 있고, 예, 저희 이제 회사 자리가 몇 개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아까 그 회사, 저희 회사 자리는 세로선이 꺼져 있고 공영 주차장은 가로선이 꺼져 있거든요. 예, 근데 제가 가로 쪽에 주차를 했는데 저희가 또 그 공영 주차장에 이제, 어, 돈을 주고 몇 자리를 또 이렇게 저기, 아, 저 몇 자리를 사놨거든요. 그, 그, 어, 전화해서 얘기해야 되겠네요.
약 사백 미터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예, 제 차를 모르니까 그 주차장 그 사장님이, 아저씨가, 예, 그, 그 제가 갈 때마다 이제 제 차에다 이걸 <laughs> 붙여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<laughs> 그래, 그 항시 얘기하고 오는데 오늘 없더라고요. 그 표가 있는지도 몰랐고요. 아이고, 버스 오는데? 아, 잠시만요. 이거 차를 열로 비켜야 되겠나? 절로 비켜야 되겠네. 가라, 빨리 가라. 네, 이제 빨리 트렁크에 조립해서 넣어야 되겠네요. 아, 이 검사 받는 이게, 와, 진짜 이 보통 일 아닙니다, 이게. 네, 받을 때마다, 아, <laughs> 제 그대로 있네. <laughs> 야, 아무튼 이거 놀 데가 없어가지고 대충 앞에다 그냥 내팽개치고 갔다 왔어요. 일단은 빨리 조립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빨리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. 와, 이게 몰랐는데 뭐가 엄청 많네, 트렁크에도. <laughs> 그 장갑이 많네요. <laughs> 제가 장갑을 이 보루로 쓰기 때문에, 예, 항시 모아 놓는데, 근데 이, 이 벗는 장갑보다 이 닦는 게, 예, 별로 안 들어요. 한 줄 타고 내려왔을 때 닦을 때, 예, 끼고 있는 거 하고 해서 닦으니까 저, 저 장갑을 좀 소비를 해야 되겠네. <laughs> 아, 나 모기약 다 어디 갔는가 했더니 다 여기 있었네. <laughs> 아, 나 이것도 다 언제 실는디야. 아, 다 죽겠네요.
다섯 시 오십육 분. 아, 그래도 다 실었어요. 다 조립하고. 아, 오늘 아, 다 볼일을 봐서 다행입니다. 아, 땀 범벅이에요 지금. 아, 도로 다 실었고요. 아, 와, 오늘 차 검사는 못하는 줄 알았습니다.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이거 내리고, 예, 뜯고 내리는 데만 해도. 근데 내릴 때는 금방 내렸어요. 한 1시간 한 짝? 한 시간 정도? 한 시간 조금 더 걸렸나? 근데 실을 때는 두 시간 넘게 걸리네. <coughs> 예, 실을 때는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내릴 때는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왜 그렇지? 아, 아무튼 이게 다 실었는지 어쩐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아, 너무 힘들어요 지금. 온몸이 땀이고. 일단 집으로 갈게요. 가서 내일 날씨 보고 내일 일을 할 건지 말 건지 일단 고민 좀 해봐야 되고요. 비를 피해가면서 일을 해야 되니까 비 오는 요새는 어쩔 수가 없죠. 근데 내일은 오전에 비가 쭉 잡힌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못 가는 거고. 아, 네. 진짜 힘드네요 이제. 에, 아무튼 일기예보 보고 내일 또 어느 집을 갈 건지, 또 이제 여기에서 더 실을 수 있는 게 안전통로 실어야 되는지 안 실어야 되는지 뭐 기타 등등 이런 거를 또 봐야죠. 작전을 세워야 돼요. 한 집을 그냥 시간 탁 된다고 바로 짐 싸들고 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예, 어떻게 일을 할 것인지 머릿속으로 다 그려서 가야 됩니다. 예, 한 집 하는 게 그 쉽지 않아요. 정말로 어려워요. 저는 이, 예, 전구간 다 인정합니다. 예, 그 일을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더 중요한 거예요. 이게 어느 한 부분이라도 깨끗하게 제, 제거돼 있는 거 안 보여주지 않아요. 깨끗하게 제거돼 있는 거 어느 한 부분, 어느 부분이라도 다 보여줍니다. 예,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시공도 막 바르는 게 아니죠. 예, 시공도 요리조리 다 접착시켜 놓고 두께 줘서 올려야죠. 두껍게. 아무튼 이제 의자하고 빗자루만 싣고, 예, 편의점 들렸다가 집으로 가겠습니다. 집에 가서 내일 어디를 갈 건지 결정하고 내일 일을 할 건지 말 건지, 예, 이 작전을 또 한참 세워야 돼요. 어떻게 할 건지. 그러면 일단은 싣고 내려가 볼게요. 일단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가 계속 없어지고 있어요. 내일 일단 일하러 갈 거고요. 일단은, 예, 편의점 가서, 예, 맥주 좀 사고요. 일단 집에 가서 수첩을 지금 안 갖고 있기 때문에, 예, 어디를 갈 건지 빨리 전화를 해볼게요. 집에 가서. 오늘은 비가 안 왔지만 어차피 자동차 검사하고, 예, 폐기물 때문에, 예, 하루 쉬려고 했어요. 맑은 날이어도 하루 쉬려고 마음을 먹었었습니다. 아니고 계속 미루면 검사하고, 검사가 이십삼 일 날 끝이거든요. 유월 이십삼 일 날까지인데 한 달 유예 기간이 있으니까, 어, 다, 그 칠월 이십삼 일까지죠. 예, 한 달 유예 기간이 있으니까. 예, 아무튼 검사도 했고, 예, 폐기물도 내갖고, 폐기물 다 내지 못했어요. 너무 많아가지고. 예, 제가 어, 매일같이 저는 진짜로 하기 때문에 폐기물이 한 몇 달만 돼도 뭐 창고 절반 정도가 쌓여요. 예, 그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. 예, 항시 매일같이 올려드리잖아요. <laughs> 어쩌다 이렇게 하는 게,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저는 매일같이 올려요. 예, 매일 일을 하니까 거의, 예, 폐기물 금방 쌓이기 때문에, 예, 아무튼 속이 시원합니다. 이 검사가 엄청 걱정이었는데, 아, 이 오늘 무리하게 다 뜯어내고 해가지고 했어요. 아무튼 맥주하고, 어, 빨리 사들고 집에 가서, 예, 수첩 보고 내일 어느 집을 갈 건지 빨리 결정을 해볼게요.
예, 이제 살 거 다 샀고요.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오늘도 원래는 일을 해야 되는데, 와, 안 되죠. 자동차 검사하고, 예, 폐기물하고. 일단 검사가, 아, 이 옛날에는 일할 때 이 검사를 그 안 하고 다녔어요. 예, 몇, 옛날에 스타렉스 한 몇 년 동안을 검사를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타고 다녔습니다. 벌금 내고. 너무 바쁘니까 일이. 근데 저 왜 저러지? 어, 트럭도 나올, 나올라가는데. 아, 예. 근데 지금은 이제 돈이 아까우니까 어떻게든 검사를 받아야 돼요. 예, 옛날에 이십 대 때는 진짜 이 검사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. 한 칠 년, 팔 년 뭐 그 정도를 계속 벌금만 내고 타고 다녔어요. 예, 일이 너무 바빴으니까 어릴 때도. 예, 그때는 뭐 이박 삼 일씩 일하고 뭐 하루 몰아서 자고 그랬으니까요. 예, 스물일곱, 여덟 살 때 그때 제가 큰 공사를 많이 했었어요. 신축. 예, 그때는 그랬죠. 아무튼 집에 다 왔네요. 일단 주차하고요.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너무 더워가지고, 아, 맥주 하나 먹고 가야 되겠네. 아, 에어컨 켜놓고 잘못 눌렸어요. 에어컨 켜놓고 맥주 하나만 먹고 땀 좀 식히고, 어, 집에 올라갈게요. 시간이 많이 늦을라나? 지금 여섯 시 이십 분. 할 수 없습니다. 집에 가서 빨리 그, 어, 세대 보고, 어, 위치 보고 외부로 어떤 조건인지 보고, 예, 그리고 내일 새벽에 저 안전통로 실어야 되면 새벽에 일찍 나와서 싣고 그리고 넘어가야 되겠어요. 아, 지금 너무 힘들어요. 덥고 이 땀으로 완전히 샤워를 했습니다 지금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마칠게요.